아유, 우리 은큼이가 날 보자마자 그냥 콱 뛰어오네. 그래서 은큼이, 어이, 착해. 반가워. 야옹했어? 어, 알았어. 닭가슴살 하나 줄게. 응. 아유, 우리 은큼이. 오늘 나와서 처음 만나네? 처음 만나는 고양이야. 아유, 날이 이제 뭐 추워지고. 근데 오늘 일기, 일기예보, 일기예보 보니까 하루 종일 비 온다고 그랬는데, 이슬비가 오는 것 같아요. 큰 비가 안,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 오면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 농사 짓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여기 있다가 딱 엎둥이가 싹 나오네. 나 지나가는 거 알고. 여기 줄게. 이리 와. 하나 줄게. 섰잖아. 왜 안 가? 뭐 더 맛있는, 더 기대를 했나 봐, 얘가. 더 다른 거라. 응? 우리 찬돌이가 쟤네들 주는 거 봤어요. 많이 자기도 달라고 난리요, 찬돌이도. 은밀아, 은밀이가 어떻게 여기 왔어? 이 꽃님이 있는 데인데, 어? 은밀이가 꽃님이네 집에 왔어? 어이 자식. 아니, 꽃님이는 어디 가고 너가 거기 있냐? 어, 너 맨날 같이 데리고 다니던 슬그머니도 없고. 너 꽃님이한테 걸리면 혼나. 일기예보에는 하루 종일 비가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슬비가 내려서 그냥 우산을 안 쓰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쥐 죽은 건 줄 알았던 아기 고양이는 어떻게 됐을지, 누가 치웠을지 좀 이따 가보겠습니다. 근데 원두막에 고양이들이 안 보이네. 얼른 건너가. 거기 아무도 없네. 어, 저기도 한 마리가 있습니다. 저 녀석은 또 왜 저기까지 가서 돌아다녀. 그러니까 까만 거 어미가 난 새끼 같은데, 그 본 게, 어, 여기 한 마리 왔습니다. 여기도 또 한 마리, 여기 세 마리가 보입니다. 위에 두 마리, 다섯 마리. 위에 두 마리, 다섯 마리. 여기 밑에 하나, 둘, 셋. 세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 한 마리, 여섯 마리. 쟤는 어디 있는데 여, 절로 돌아다니지? 엊그저께 논에서 봤던 애도 있고, 저기 한 마리 더 있네. 저놈 누구야? 응? 일곱 마리.
아유, 밥 다 먹었네. 물은 아직 물도 없는 것 같고 다 먹었습니다. 어, 여기 애들 와 있네. 와 있어? 응? 여기서 보연 많어. 줄게, 조금 기다려. 왔어? 저기도 오고 두 마리가 왔습니다. 얘네들 세 마리, 세 마리가 먹나? 네 마리. 어, 옳지. 일순이도 오고 다 와서 먹어. 괜찮아? 와서 먹어. 응? 아이, 착하다. 응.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가냥은 저기 한 놈 있고 가겠습니다. 좀 있으면 애들이 다 일로 올 거예요. 왔어? 맛있는 거 줄게. 어이, 착해. 밥 다 먹었지? 다 먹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입니다. 여기 현재 보이는 애들이 여덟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홉 마리네. 아홉 마리. 아홉 마리가 있습니다. 요 바깥에 있는 애한테도 주겠습니다. 얘가 맨날 여기 있어. 일순이 왜 앉아있어? 내려와서 먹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여덟 마리가 있고, 아까 아홉 마리였는데 한 마리 어디 갔지? 여기 한 마리, 저는 고등아가냥이 보입니다. 음.
어제 보였던 애들이 안 보이면 서운해요. 멀로는 뭐하냐? 멀로 뭐 곧 애 낳겠는데 배 아파갖고. 근데 그 아기, 아기 고양이 그 새끼 죽은 거는 누구 새끼인지 모르겠네. 까만 거라 뭐 죽어서 이렇게 하니까 꼭 쥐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어제 못 돌봤는데 오늘 와서 내가 묻어줬습니다. 차에 한번 깔린 것 같아요. 아, 속상하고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어느 놈이 낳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새끼가 더 있다는 건데 얘가 돌보질 못해서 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혼자 나왔다가 죽은 것 같습니다. 아, 알았으면 구조하는 건데 음, 안타깝습니다. 고양이들이 하도 많으니까 때가 아니더라도 막 임신해서 출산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쟤도 배가 만만치 않네. 누구냐? 응? 아닌데 얘네들은 다 중성화했는데 그 밖에 애들은 얘는 딴 데서 온 애인가? 얘도 배가 부르네. 얘가 멀로구나. 얘가 멀로고 쟤는 아니네. 얘 멀로네. 쟤네들은 내가 다 중성화한 애들이야. 어? 저거 중성화했잖아. 아유, 많이 먹어라, 아가야. 어제 고시기가 여기 그 시치미 식구 그 밥자리 거기로 숨어들었어요. 아, 걔네들을 먼저 주고 오든가 해야지 안 되겠는데 자꾸 이쪽으로 와갖고. 그래서 시치미 새끼들이 제대로 밥을 먹었는지 시치미가 없으니까 애들이 더 불안해서 도망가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시치미 어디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아, 있네. 시치미 새끼가 있습니다. 응? 젖소 고양이. 다행입니다. 나나가 벌써 오고 있어갖고 나나랑 고시기가 저만큼 왔네. 쟤네들부터 주고 와야지 안 되겠어요. 자꾸 여기 기어들어와갖고. 얘들아 조금 기다려라. 내가 쟤네들 주고 올게. 고시기 저놈이 문제야. 나나는 가라 그러면 가는데 고시기 저놈은 아예 저기 <laughs> 발라당해서 얘는 이렇게 다 예절을 다 지켜가면서 오는데 가라 그러면 가고, 저 자식은 말도 안 듣고 시치미네 집에 들어가서 애들을 괴롭혀. 이 나쁜 놈아. 고시기 야옹은 무슨 야옹이야 임마. 발라당도 할 줄 모르는 놈이.
고식이 너 못됐어 임마. 애들만 있는 데 가서 밥 뺏어 먹냐? 애들이 배고프니까 나와서 기다리잖아. 응, 가자 나나야. 너 가서 잘 좀 얘기해 저놈한테. 양아치 같은 놈다. 눈으로 숨고 말이야 이 자식이가 아주 그냥 못됐어. 가자. 어, 나나 밥 줄게 얼른 와. 어, 기러기들이 또 날아오기 시작하네. 아마 오늘이나 내일부터 또 이 별을 논을 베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기러기들이 더 많이 오겠죠. 얼른 와라. 너도 빨리 와 임마. 자식. 와, 많이 앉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마리가 있고 지금 또 네 마리가 날고 있습니다. 많이 먹어 얘들아. 아이 착해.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우리 나나랑 고식이. 음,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아이스 빙빙 돕니다. 근데 새끼들한테만 물려주고 시치미가 안 보이네요. 시치미 딴 데로 갔나? 아니면 발정 나서 돌아다니나 모르겠네. 지금 시치미 새끼 두 마리만 여기 지키고 있습니다. 내일은 두 마리의 이름도 지어줘야겠네요. 새끼들. 아, 이제 뭐 딸려. 하도 많으니까 이름을 백 마리가 넘는 걸 다 기억하기도 어렵고. 잘 먹습니다. 시치미는 가끔 가다 보이는데 어제도 안 보이고 오늘도 안 보입니다. 다행히 나나와 고식이를 먼저 밥을 주고 오니까 얘들이 맘 놓고 먹을 수 있네요. 고식이가 여기 와서 막 그냥 진치고 달려드니까 애들이 막 불안하죠. 여기 한 마리가 있습니다. 나를 쳐다보고 있네. 다 밥을 다 먹었나? 여기 밑에 한 마리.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보입니다. 이 자식은 내가 이쪽으로 오면은 저 양순이네 농장에서 튀어나와요. 근데 까만 애들이 여러 마리라 난 어느 놈이 어느 놈인지 점점 갈수록 구분이 어려워져요. 이게 시커먼 애들은 그런 게 있어요. 뭐 무늬가 뭐 틀린 게 있나 뭐가 있나. 그래서 새끼를 낳은 애도 어떤 애가 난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가 한 마리 죽었는데 오늘 치워줬습니다. 아, 어제, 어제 잘 모셔야 되는데 보니까 차가 좀 지나간 자, 모양이더라고요. 아, 안타깝지만 그래도 그대로 놔둘 수 없어서 옆 풀숲에다 묻어줬습니다. 오늘도 비가 옵니다. 아, 참 지겹게 온다. 응? 뭐 밥 배달 다니는 나도 힘들지만 이 자연에서 살고 있는 고양이나 댕댕이들도 다 힘듭니다. 음. 많이 먹어라, 얌전아. 어, 그래, 배고파. 밥 적기 전에 다 먹어. 알았지? 응. 야옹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그러나 그랬네? 소심이 산에 있었구나. 비 안 맞는 데 있었어? 닭가슴살 주고 갈게. 이리 와. 이리 와. 어, 잠깐 기다려. 아유, 우리 소심이 착하다. 아이고. 어, 그랬어? 어디서 자꾸 야옹 소리가 나나 했더니 산에 있었구나. 구경이도 있으면 내려오라 그래. 어? 어이, 착해, 우리 소심이. 아유, 벌써 야옹야옹하고 뭐. <laughs> 난리 났네. 그럴 줄 알았어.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막 내 바퀴 굴러가는 소리 듣고 막 그냥 발버둥 칠 줄 알았어. 어이, 착해. 가자. 밥 줄게. 음, 그래, 방울이 잘 먹네? 배고팠지? 어, 오늘까지도 쉬는 공장들이 많네. 뭐 경기가 없으니까. 경기가 있을 때는 뭐 추석날도 나와서 일하고 그랬는데 없네. 솔로몬, 솔로몬 집 근처에 있다가 지금 나 쫓아서 외양간으로 가는 중입니다. 이 녀석은 그쪽에 외, 외양간에서 못 어울리고 그쪽에 가. 응? <laughs> 이게 졸졸 쫓아다니는 고양이는 난 참. 이 녀석은 독특해. 나를 이렇게 계속 졸졸 쫓아다녀. 아유, 발라당도 가끔 보여주면서. 이런 고양이들도 참 있네. 이게 고양이 안 좋아하는 사람은 이런 고양이가 있는지 모르죠. 예. 가자. 이리 와.
아유, 솔로몬 쥐 잡았어? 아유, 우리 솔로몬이 대단한, 그, 막 자랑하네? 쥐 잡았다고? 쥐는 먹지 말고 잡아만 놔, 들어오니까, 알았지? 응? 쥐 먹으면 병 걸려. 아유, 솔로몬, 아, 착해. 청순이도 먹고. 내가 지켜줄게, 먹어. 솔로몬이랑 청순이가 있는데 흑돌이 새끼가 밥 먹으러 나왔다가 들어갑니다. 얘보다 조금 다른 놈이 더 용감한데 걔는 안 나왔네. 지금 제 청순이는 옆에 찌그러져 있고 콩콩이랑 솔로몬이 밥을 먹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엄마가 없으니까 힘을 못 쓰네. 응? 흑돌이가 있어야 얘네들도 얻어먹을 텐데 한 녀석은 숨었습니다. 지금 한참 동안 이 외양간 안주인이랑 고양이 밥 주지 말라고 그래서 한참 동안 또 설득하느라고 힘들었습니다. 아, 정말 힘드네. 그 쥐들이 자꾸 호박이나 이런 걸 파먹는데요. 그 고양이들이 쥐를 안 잡아서 그렇다고 그러는데 솔로몬이 쥐 한 마리를 잡았다고 그러거든요. 음. <laughs> 야옹야옹했어? 아이, 그랬어? 그래, 밥 줄게. <laughs> 저 녀석이 배짱이 들어갔고 내가 옆에 있을 때 이제 나와서 먹기 시작하네. 빼꼼아, 아이, 우리 빼꼼이 착하다. 사료도 먹어라. 그런 것만 먹지 말고, 알았지? 갈게. 저쪽, 아니, 마이클이랑 희동이 밥 주고 다시 갈게. 나와서 먹어, 괜찮아. 어? 마이클, 희동이도 나오라고 그래. 알았지? 희동이 어제는 있더니 오늘 없네. 어?
빨리 먹어. 나와서. 나 갈게. 어우, 마이클 희동이 나오라고 그래. 나와서 같이 먹어. 응? 알았지? 어이, 착하다, 우리 마이클. 비 오기 전에 얼른 먹어라. 어? 어휴, 빼꼬미는 엄청 열심히 먹네. 그냥. 응. 많이 먹고 쑥쑥 자라라. 응? 알았지? 어디서 왔을까, 저 자식이. 왜 이렇게 가까이 가도 안 도망가요? 밥이나 먹고 있지 못하러 여기까지 쫓아왔니? 컴컴이. 아유, 재롱 피는 거야? 아유, 착해라, 우리 컴컴이. 야옹이 가자. <laughs> 발라당겼어? 아유, 이렇게 귀여운 애들 밥 안 주면 어떻게 살아? 그렇지? 응, 착해. 자연에서 아무거나 먹으면 병 걸려서 오래 못 살아요. 가자. 뭐야? 앞에 딱 가로막고 뭐 하는 거야? 가자. 앞에 뛰어가는 게 아주 신나서 가는 것 같아. 꼬리 고쳐 세우고. 신나지? 뛰어. 하나, 둘, 셋. 옳지. 응? 왜 성순이 왜 왔어? 쟤네들한테 자리 물려주고 온 거야? 솔로몬이랑 컴컴이 때문에 밥도 못 먹었을 텐데. 어, 흑돌이가 있네. 오지마, 글로 갈게. 어? 오지마. 난 이쪽으로 갈 거야, 나는. 난 이쪽으로 간다. 난 이쪽으로 간다. <laughs> 물 있는 데로 간다, 난. 일로 와. <laughs> 아유, 우리 새봄이 왔어? 어이, 착해. 준비했습니까? 한번 발라당. <laughs> 갑시다. 아유, 저 새끼 봐. 흙 묻은 거. 에이, 참. 두 번 말리질 못해요. <laughs> 아, 비비지 마. 흙 묻었어. <laughs> 두 번 하셨어? 또 할 것 같은데? 세 번. 옳지. 어, 잘했어. 또 가자. 어휴, 흙 묻은 거 봐, 저거. 빨리 가자. 세 번 하셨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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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뭐야, 폰만 잡았어? 세 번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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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흙 묻- 안 돼. 세 번. 아이, 몰라, 임마. 세 번. <laughs> 가자. 비비기 없어? 세 번. 세 번 하고 끝이야? 못 비비기 하니까. 빨리 가. 폰만 잡다 말해. 옳지, 옳지. 네 번. <laughs> 네 번 했습니다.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세 번.
아, 네 번씩이나 했네. 다섯 번 할 것 같아. 다섯 번을 해야지, 그지? 안 해? <laughs> 가, 그럼. 네 번 했습니다. 계속 이슬비가 내리네요. 축축합니다. 아, 정말 올해는 진짜 이거 뭐 가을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건 처음이네. 응? 우리 새봄이 비만이야. 저 살찐 거 봐. <laughs> 그래도 발라당도 많이 해야 돼. <laughs> 살 빼려면. 그치? 어, 착해, 우리 새봄이. 얼른. 옳지, 옳지. 가서 먹어. 뭐해, 얼른 가서 먹어. 너 안 먹으면 또 까치들이 다 먹어요. 그렇지. 저 봐. 까치가 남기라고 그러잖아.